안녕하세요, 차트메이트입니다. 오늘은 리플을 한번 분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USDT를 기준으로 좀 많이 보는데 KRW로 재차 보지는 않아요, 웬만해서는. 근데 이제 그 리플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 USDT랑 KRW를 같이 봅니다. 왜냐면 좀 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한번 그 부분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해요. 우선은 바이낸스 차트로 봤었을 때 제가 작도를 해놨었던 것들이 뭐가 있냐, 이제 여기서 보시면 확대를 좀 해드릴게요. 여기 있는 고점이랑 그 다음에 나왔던 고점을 잡아서 그 아래 이제 세 번째 포인트는 최저점, 구역에서 나온 최저점을 세 번째 포인트로 잡아서 parallel 채널을 잡게 되면 이런 채널이 좀 생깁니다. 이런 하락 채널을 뚫고 올라가야 조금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좀 보겠죠. 말 그대로 이렇게 뚫고 내려가면은 아래로 확장을 하면서 두 배로 확장을 할 수가 있게 되죠. 이런 식으로 좀 두 배의 확장 채널을 좀 그리기도 합니다. 이걸 뚫고 올라갔을 때 지지받는 구간들도 어느 정도는 좀 잘 맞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좀 체크를 했었어요. 그리고 이 파란색 선 같은 경우에는 여기 종가, 그리고 여기가 어떻게 보면 나온 거에 대한 최저점이죠. 상승하고 나온 거에 대해서 최저점이기 때문에 여기를 하나 파란색 선 잡고 아래도 종가로 끝난 거 우선은 그어 놨었던 자리입니다. 결국에 이런 부분이 반등이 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좀 볼 수 있고, 이런 구역이 깨진다라고 하면 아래로 더 깨지고, 여기 리테를 하고 떨어질 가능성이 되게 크죠. 이 리테라고 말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깨지면 여기를 한번 치고 내려간다라는 거예요. 여기를 뚫고 올라가면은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간다. 이런 역할이 좀 이런 구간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온 걸 좀 지나온 걸 보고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와 여기를 추세선으로 그어 놓은 거예요. 이런 이제 하락 추세선이 좀 있다. 이렇게 좀 내려오면 계속 저항이 좀 나오고 있고, 여기서 사실 한 번 더 그어줘야 되는 것도 있죠. 이런 식으로 이런 추세선도 생깁니다. 여기서도 분명히 저항이 나올 거예요. 한국 걸로 가서 보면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기랑 여기가 아니라 여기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좀 잘 맞다고 느껴지시나요? 이거 이제 개인적인 차이인데 이거 여기가 더 고점이긴 해요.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을 것인가 아니면 이렇게 하는 게 맞을 것인가 라고 좀 봤을 때, 저는 이 여기서 반등이 나온 거는 이 선 때문에 나온 건 아니고 이 구역이라서 사실 나왔다라고 좀 보기 때문에 이 USDT에서는 여기보다는 사실 저는 여기에 좀 더 의미를 두었기 때문에 지워놨었던 거고, 근데 또 나중에 여기 와서 보면 또 이렇게 이 선이, 이 위에 있는 선이 좀 더 의미 있어 보이기는 하지만 이게 또 과거에 이런 자리에서 나오는 반등 자리이기 때문에 굳이 이 선이 없었더라도 충분히 체크를 할 수 있었던 자리일 겁니다. 이런 자리죠. 여기 있는 꼬리 올라갔다가 저항 나왔던 자리랑 여기 저항 나왔던 자리를 연결을 하다 보면은 이제 확대해서 좀 봐야 되겠지만 이런 자리가 하나의 지지를 받고 있는 자리죠. 이 자리에서 결국에 한번 반등이 나왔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는 당연히 이제 이 부분이 되겠죠. 그래서 이 빨간 선도 사실 그런 의미에서 좀 잡아둔 겁니다. 이게 주봉을 기준으로 잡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주봉으로 잡아서 뭐 이렇게 잡아두면 되겠네요. 물론 이제 이 영역보다 더 크게 잡아야 됩니다. 실질적으로 뭔가 매수 매도를 잡기 위해서는. 자, 그러면 이제 최근에 있었던 게 중요하잖아요. 리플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자리를 어떤 박스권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. 최대로 따졌을 때는 사실 여기까지도 박스권으로 잡아줘야 됩니다. 이런 구간을 뚫고 올라가면은 지지를 좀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가 있는 힘을 받을 수가 있는데, 결국에 저항이 나오는 자리가 저 자리예요. 여기서 지지받았던 이런 자리는 저항이 나올 겁니다. 근데 심지어 여기서도 저항이 나온 이유는 여기서부터 저항이 나오기 시작을 한 거죠. 꼬리로 봤었을 때. 그리고 여기는 아까 말했던 반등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매도할 수 있는 자리가 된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구역을 사실상 벗어나고 지지를 받아야 더 갈 가능성이 큽니다. 그 다음에 간다라고 하면 목표 자리가 이제 이런 추세선의 상단일 수 있을 거고, 최대로는 이런 자리가 아니면 여기 자리가 될 수도 있어요. 이런 자리들이 다 저항이 나올 자리이기 때문에 결국에 계속 저항에 저항이 쌓인 자리들이 많다. 그래서 이걸 더 올라간다라고 봐야 될지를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지금 당장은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없죠. 지금은 다 익절 자리였어야 하고, 더 갖고 간다라고 하면은 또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. 이걸 더 갖고 가야 될 근거를 좀 찾아봤을 때 저는 아직은 그렇게 찾을 수 있을 만한 근거는 못 찾았어요. 그래서 지금 이런 이 차트, 이 USDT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추세선도 사실 좀 깨졌습니다. 여기가 깨졌다라는 게 조금 이상한 상태고, 여기는 제가 이제 원래대로 하면은 이렇게 놓는 거죠. 이렇게 놓는 건데 이거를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확장을 좀 해놓은 상태이고요. 근데 만약에 원래대로라고 하면은 채널을 이렇게 그리는 게 아니라 여기가 채널의 하단이 돼야겠죠. 그리고 여기 사이에 있는 것 중에 제일 고점 쪽에 세 번째 포인트를 두면 이 채널, 지금 이거를 잘 기억하세요. 이 채널이 이 테더 바이낸스 마켓에서는 맞아요. 바이낸스 마켓에서는 이 채널로 그리는 게 사실 맞습니다. 이게 아니고. 그래서 이거를 사실 확장을 두 배로 시켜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지금 이 미들선에서 지금 지지가 나오고 있는 상태고, 이런 미들선이 깨지면 밑으로 쭉 빠진다라고 좀 보셔야 되는데, 빠지면서 반등 나올 수 있는 구역은 이런 자리다. 과거에서 저항이 좀 계속 나왔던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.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거고, 이걸로 따졌을 때는 아직 이 채널 상단에 도달은 하지 못했지만 여기서 반등을 한번 더 한다라고 하면은 채널 상단이랑도 또 채널 상단은 아니네요. 채널 상단은 계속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선 아래로 내려오는 추세선에 맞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아까 기존 채널과 이 채널을 두 개 설명하는 이유가 있어요. 이제 한국어 업비트로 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이 채널이었죠. 아까 여기서 나온 이 두 점을 연결을 했을 때 이 구역이 깨지지가 않았죠. 아까는 이렇게 했었을 때 여기가 깨졌잖아요. 이거랑 좀 다릅니다. 형태가 좀 달라서 저는 이 리플 차트를 최근에는 한국 걸 좀 기준으로 보기도 했어요. 이거 했었을 때 이 채널 상단에 도달하면 팔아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이게 좀 더 맞는 건지 아니면 이 테더 기준으로 하는 게 맞는 건지는 내가 한국장에서 이걸로 하고 있다라고 하면 한국어 차트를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내가 바이낸스에서 한다라고 하면 이 기준으로 하는 게 사실 나을 수도 있습니다. 아니면 이 두 개를 다 적절히 보시면서 이제 하시는 것도 좋은 거죠. 그래서 이제 매매할 때 이 기준뿐만 아니라 매도를 했어야 되는 이유가 보면은 이런 자리는 결국에 저항이 나올 자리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. 이전에 반등했던 자리들. 그리고 아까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다가 선을 두 개를 이렇게 찍어 놓은 게 있었죠. 한국에서 이걸 찍었을 때는 여기가 이 구간이 지지받는 구간이 되네요. 근데 아까 거기서는 저항이 나오는 자리였죠. 이 정도로 좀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전화를 좀 받고 왔더니 방금 전에 무슨 말을 했는지 좀 까먹었는데 여기 기준이 바이낸스랑 좀 다르다. 한국장으로 봤었을 때 여기다 그어놨으면 여기는 이제 매수 자리가 되는 거죠. 반등하는 자리를 단타 칠 수 있는 자리가 된다. 그리고 단타 자리에서 반등하면은 다시 이 매도 구역에서 매도를 할 수 있고, 이런 식으로 좀 뭔가 선물을 했었으면은 단타 위주로 보통 하니까 오래 안 들고 가죠. 계속 매수 매도를 할 수 있었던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결국에는 여기를 뚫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리플은 다시 한번 내려갈 가능성이 크겠죠. 한국장으로 따지면 이제 여기도 저항이 분명히 나올 거예요. 여기는 근데 이제 보조로 좀 놓을 것 같고, 이 위에 이런 자리는 이제 핵심선으로 빨간색을 좀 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리플은 이런 형태를 좀 갖고 있다. 지금 보니까 리플을 사야 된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서 왜 지금 이 자리에서 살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차트가 아닐까 싶네요. 이런 자리에서 차라리 뚫고 올라갈 때 사던지 아니면 이런 채널의 하단에 올 때 사거나 했어야 되지 않나. 항상 리플은 보면은 그런 일반인들한테 소문이 나는 거, 리플 이제 사야 된다, 올라갈 거다 막 할 때 보면은 항상 이렇게 올라온 다음에 얘기가 나오더라고요. 그만큼 한국에서는 이 리플을 뭔가 숭배하는 것처럼 사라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긴 해요. 그게 이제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 쪽에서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, 항상 보면 그렇게 소문이 날 때 제 귀에도 들리거든요. 저희 부모님의 입을 통해서 결국에 들려오기 때문에 항상 이 위에요, 위. 이런 위에서 얘기가 보통 나오죠. 그래서 1,400원일 때도 그쵸, 여기서 사야 된다 사야 된다를 했는데 그게 지금까지 물려있는 상태인 거죠. 저는 그 1,400원에 산 게 여기까지 내려왔었으니까 전 요 정도 반등을 해줬으면 더 이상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, 손절을 해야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그렇습니다. 차트로 봤었을 때의 기준으로만 잡기 때문에 뭐 다른 거는 저는 신경 쓰지 않아요. 이게 뭐 그 소송에서 갑자기 이겨가지고 올라간다, 그런 것들은 너무 결과론적일 수가 있어서 제가 매매할 때 그런 내용을 가지고 매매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차트 분석을 하는 거기도 하죠. 그러면 이렇게 리플 분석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